계산해 본다면 이 그림에서 보면 그냥 D0의 탄젠트 U0 prime 사실 이렇게 되었겠어요. 그죠? 근데 근축광학에서 본다면은 자, 탄젠트 값은 그냥 U0 근사라니까 D0의 U0 prime 이렇게 근사가 됩니다. 근데 옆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자, 이건 부호 규약에 따라서 나온 겁니다. 자, 이 그림과 같은 경우에 이 책에 있는 전통적인 부호 체계에서는 요 부호를 갖다가 U의 부호를 이때 U 부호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줍니다. 그 다음에 D0의 부호는 일단 플러스 부호를 합니다. 요 두 거는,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그냥 D0와 U0를 곱해버리면 값이 마이너스가 돼버리죠. 근데 높이는 분명히 증가를 했죠. 그죠? 이 부호를 맞춰주기 위해서 앞에 마이너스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H1은 D0, U0, 즉 물체 측에서 H0에서 출발한 빛이 U0랑 근축각으로 D0만큼 하면 높이가 요만큼으로 바뀐다. 올라갔죠. 이게 광선의 이동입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엔 사실은 빛의 굴절이 있습니다. 원래 따진다면 실제 광학계로 간다면 사실 여기서 만나는 게 아니라 실제 광학계가 더 올라가서 여기서 만났겠죠. 여기서 스넬의 법칙으로 굴절해서 나가겠지만 근축광학에서는 이거를 무시하고 여기서 굴절되는 것처럼 해서 빛이 굴절돼서 각도가 바뀌어서 이렇게 갑니다. 다시 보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가상적으로 본다면은 면의 법선을 가상적으로 놓으면 이게 I와 I'에서 스넬의 법칙대로 근사가 되는데, 다만 스넬의 법칙 정확하게 쓰는 게 아니라 그냥 A9은 M' I' 이렇게 근축광학처럼 근사하겠죠. 이렇게 근사해서 빛이 딱 꺾입니다. 그럼 굴절이 된다는 것은 높이는 가만히 있고 이 각도만 바뀌는 거죠. 그럼 각도가 바뀌면 이게 아까 보여드린 여러분들이 굴절 방정식입니다. 그럼 여기서 굴절하게 되면, 굴절 방정식 쓰게 되면 이것은 N1' U1'은 N1 U1 더하기 H1의 K1 이렇게 씁니다. 자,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자, 첫 번째 면으로 여기 들어올 때 각도가 U1이었으면, 그 다음에 굴절률이 여기 N1이죠. N1이었으면, 요 면을 지나서 N1' U1'으로 간다. 이렇게 됩니다. 즉, 각도가 바뀐다는 걸 나타냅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자, 첫 번째 면을 기준으로 본다면, 입사한 빛이 나갈 때는 굴절이 이렇게 되는데, 가만히 따져본단 말이죠. 첫 번째 면에서 N이 앞에 물체 측이 된다면 반드시 이것은 앞에 면에서 상측이 됩니다. 즉, 요 그림에도 복잡하긴 합니다만은, 이걸 다시 그려본다면, 자, 첫 번째 면의 기준으로 이쪽이 물체 측인데, 0번 면에서 보면 이쪽이 상측이죠. 그래서 N1은 0번 면에서 여기 N0의 prime이 됩니다. 항상. 그 다음에 U1일 경우는, 자, 첫 번째 면 입사하는 각도가 되는데, 앞에 면에서는 굴절된 뒤죠. 그래서 이것은 U0 prime에 해당됩니다. 항상. 그래서 앞에 면에서 상측이란 것은 뒷면에서 보면 물체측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굴절, 예를 들어서 바뀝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꺾인 다음에 꺾인 빛이 그 다음에 여기가 다시 또 이동을 해가지고 두 번째 면으로 갑니다. 그럼 다시 또 높이 H2가 여기 계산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굴절하게 되면 또 뒤로 가고 이렇게 각도가 바뀌고 이런 식으로 이 그림을 보시면은 맨 먼저 빛이 보게 되면 말이죠. 항상 앞에 면에서 뒷면 이동한 다음에 앞면에 그 뒷면에서 굴절된 앞면에서 입사하는 각도는 그 앞에 면에서 본다면 굴절된 뒤 뒤에서는 입사측이 되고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어요. 이것도 두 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빛이 굴절하게 되면 다시 각도 바뀌고 다시 또 이동하고 굴절하고, 저기서 빛이 나와서 이동하고 굴절한 방향이 바뀐다. 다시 이동하고 또 굴절해서 이동하고 굴절해서 이동 굴절 이동 굴절하면 맨 마지막에 상면에까지 갑니다. 즉 상면이 여기 있으면 빛이 여기 도착을 했단 말이죠. 여기 상면에 도착했다고 하면 결론적으로 여기다 출발한 빛이 상면에 여기 왔다는 이야기죠. 그럼 어떤 의미로 보면 여기서 빛이 펴지게 되면 모두 빛이 이 자리에 모두 모인다는 뜻이 됩니다. 즉 결상이란 것은 한 점에서 나간 빛이 한 점에 다시 모일 때 결상이니까 그 중에 빛이 하나가 여기 간 빛이 일로 가게 된다면은 결국 여기서 나온 다른 빛도 모두 여기에 다 모두 모여야 되겠죠. 이게 이상결상이고 됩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이상적인 광학계로 가정을 해가지고 이동 방정식, 굴절 방정식에서 이동 굴절에서 따라서 상면에 도착한 높이를 구하는 방식을 갖다가 근축 광선 추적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것도 여러분들이 뭐 손으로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요. 사실 여러분들이 광학계에 처음 구성을 하거나 간단하게 분석을 할 때는 사람 손으로 계산하게 될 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습니다. 대개의 경우는 컴퓨터를 이용하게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코드파의 한 예가 되는데, 이렇게처럼 렌즈가 3개가 있는 이런 이제 렌즈에 대해서 우리가 광선 추적을 시켜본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직선에 쭉쭉 그려져 있죠. 그죠? 이 그림은 실제 광선이 지나간 경로를 그린 겁니다. 그럼 이 렌즈에 대해서 자, 이상적인 경우로 해서 근축광 추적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근데 여기 뭐 두 가지 레이를 추적했는데, 여기서 와서 끝에가 요 광선 하나하고 이쪽에서 복판으로 가서 요 광선 하나를 추적을 했습니다. 넘어가 보세요. 그러면 코드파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근축광선 추적을 시켜보게 되면 이런 계산 결과 출력됩니다. 그래서 HMY, UMY, H는 높이란 뜻이고 U는 근축각입니다. 아까 제가 여기 쓰는 U라는 각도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NIMI가 먼저 바로 스넬의 법칙은 N sin I죠. 그죠? 그걸 갖다 근사는 NI가 되는 경우가 돼요. 그래서 요걸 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여기 아직 여러분들 스톱에 대해서 설명 안 드렸습니다만은 뭐 조리개에 대해서 나중에 조금 더 나오니까 잠깐 미리 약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제 여기 물체가 하나 있고 조리개가 하나 있고 렌즈면이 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축상에서 나온 빛들 중에서 축상에서 나와서 조리개 끝으로 이렇게 입사하게 되면 광축에서 나온 빛들 중에서 높이가 가장 높은 광선이 됩니다. 이 광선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 marginal ray 우리말로는 주변광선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변광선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과 같이 물체가 있을 때 말이죠. 물체가 있으면 물체의 끝에서 나와서 조리개의 중심을 지나가지고 이렇게 빛이 딱 이렇게 입사하는 광선이 있습니다. 자, 비축 물체 끝에서 나와서 조리개의 중심을 지나가는 걸 갖다 우리는 주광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광선 영어로 되게 chief ray 또는 principal ray. 그래서 뭐 이건 뭐 PR 이렇게 약자를 주로 많이 씁니다. PR 또는 그래서 PR 또는 CR이라는 말은 주광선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MHMY 하는 것은 marginal ray Y 평면, 즉 YZ 평면상에서 marginal ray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 CY는 chief ray인데 YZ 평면, 즉 여기 칠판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Y축, Z축으로 본다. 여기 YZ 평면이죠. 이에 대한 두 개의 광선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여기서 H는 광선 입사한 높이, 즉 요 높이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는 게 여기 HMY입니다. 요 각도가 그러면 UMY, 각도 U가 되는 거죠. 여기 H. 자, 그 다음에 자, NIMY는 자, 요 면을 예를 들어 본다. 요 면에 스넬의 법칙 I라 그러면 이게 NI는 M prime I prime 스넬의 법칙이죠. 그죠? 스넬의 법칙에 해당되는 것이 이게 세 번째 값입니다. 요 값입니다. 그 다음에 HCI는 마찬가지로 주광선 입사한 높이, 즉, 그리고 이 그림 같은 경우라면 요 높이가 여기 주광선이 면에 이렇게 놨어요. 요 높이가 HCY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옆에 ICY는 요 각도가 그럼 이게 UCY, 즉 주광선이 입사할 때 광선과 광축 이루는 각. 그 다음에 이제 주광선에서 스넬의 법칙 세 번째가 파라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저 코드 파일을 가만히 보시게 되면 말이죠. 부호기에 따른다면은 자, 여기에 나오는 각도, 근축각의 부호가 나오죠. I의 부호가 두 개 나오는데 두 개가 각도와 관계됩니다. 그래서 우리 측 방금 식에 나온 것과는 부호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 보시면 여기에 각도가 마이너스 0.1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근데 앞으로 잠깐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요 각도가 요 광선 빛이 이렇게 와서 꺾여서 그래서 요 광선이 방금 marginal ray가 되는데 요 각도가 저기는 마이너스 0.1로 나오죠. 이 책의 부호 체계로 한다면 요 값이 플러스 0.1로 표시됩니다. 코드 5에서는 자, 마이너스 0.1로 표시되고 있는데 요즘 저 새로 나온 책들이 그렇게 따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또 넘어가죠. 자, 다음에는 자, 광학계 특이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이제 이렇게 근축 광선을 추적을 하게 되면은 자, 물체에서 나온 빛이 상해를 어디로 가는지를 갖다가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따라가게 되면 우리가 광학계에서 특성을 갖다가 자, 분석을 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분석하는 분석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광학계의 특이점 해석입니다. 그러면 이름 그대로 이 특이점은 뭔가 좀 별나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뭐가 특이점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기하광학의 특이점들은 물리학에서 나온 정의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자, x분의 1 하게 되면 말이죠. 자, 여기에 특이점 x가 0일 때 특이점을 가집니다. 즉, 왜서 그러냐면 x가 0이 되면 이 값이 무한대가 돼버려요. 그죠? 그래서 물리학 singularity라고 그러고 특이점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런 데 해당되는 것들이 마찬가지로 기하학 렌즈에서 특이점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이 초점, 주요점, 절점 세 가지의 특이점이 있는데 거기서 말씀드리죠. 자, 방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만은, 자, 유디에 여러분들 책에 그림이 있으면 그냥 이걸로 그냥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